원주시가 한지에 대한 시민들의 체험 기회를 확대하겠다며 추진한 한지테마파크 리모델링 공사가 5월이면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규모가 큰 카페가 새로 생기면서 정작 시민들이 한지를 배우고 체험하는 강의실과 체험실은 축소됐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작년 연말부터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원주 한지테마파크. 65억 원을 투입해야 하는 전시체험관 추가 건립 대신 사업비 20억 원만 들여 기존 한지테마파크 공간을 이른바 재구조화하는 방식으로 체험 공간을 늘리는 겁니다. 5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기존 소강의실 2개와 사무실 등이 있던 1층 공간에 제법 큰 규모의 카페가 새로 자리를 잡은 것이 큰 변화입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이번 리모델링을 통해 시민들이 한지를 배우고 체험하는 공간이 오히려 줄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원주 한지 문화를 자연스럽게 접하고 느끼고 뭔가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공간이 대폭 줄어들었다는 것은 이것은 한지 문화를 고사시킨 거다. 그래서 이것은 시민의 바람과 역행되는 거다.
리모델링 전인 2022년에는 한 해 20개 프로그램에 11,000여 명이 한지 관련 교육을 받는 등 많은 시민들이 테마파크를 이용해 왔는데 이제 그 기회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원주시는 강의실이 줄어든 것은 맞지만 기존 체험실에 있던 내벽을 제거하면서 실제 체험 공간은 넓어졌고 카페도 전시와 판매가 주 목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지 제품 판매를 위한 전시 공간이 주가 되는 거고요. 카페의 공간은 그 일부일 뿐이지 카페가 조성되는 사항은 아닙니다.
한지 테마파크의 정상화를 바라는 시민들은 범시민연대를 구성해 이번 리모델링 사업과 관련된 회의록과 보고서 같은 행정정보 공개를 청구했습니다. 한지와 관련한 민선 8기 원주시정 정책 결정 전반에 대한 시민사회 차원의 검증 절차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